사놓은 책 중에서 못 본 책들이 두 권이 아직 남아있어갖고 다 보고 나서 이제 책을 또 살려고 했는데, 어제 사실은 이제 댓글이 달린 거야. 이 책을 막 너무 추천해 주는 거야. 이 책이랑 어디 갔어? 이 두 권을 너무 추천을 해주는 거예요. 이 두 권을. 이 두 권을 너무 추천을 해주더라고. 그러니까 이게 어느 정도 추천을 하냐면은, 아, 그냥 뭐 좋은 책입니다, 읽어보세요가 아니라 꼭 읽어봐야 됩니다 하면서 자부심에 가득 차 있는 거예요. 자부심에. 책부심. 약간 책부심에 차 있으시더라고요. 이 책을 어, 나는 읽었다, 너도 꼭 봐봐라, 약간 이런 느낌? 그래갖고 도-, 도대체 얼마나 대단한 책이길래 한번 보자. <laughs> 그래갖고 어제 진짜 어제 댓글이 밥, 세, 뭐냐 열두 시? 늦게 달렸거든요. 저녁에. 저녁 늦게 달렸는데 그 댓글 보자마자 새벽에 주문을 해서 오늘 바로 와서 오늘 바로 읽었어요. 제가. 또 행동파잖아요. 행동파. 행동파니까 기다리지 않고 또 바로 읽었죠. 얼마나 대단한 책인가. 어, 확실히 이거 쓰신 분이 깨달음이 엄청 깊어요. 그거는 내가 공감을 해요. 근데 내용 자체가 신기한 내용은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내용 자체가 뭐 처음 보거나 몰랐던 내용이거나 이런 내용은 없었어, 사실. 그냥 이전부터 접해왔던 내용들, 아니면은 경험을 해봤던 내용들, 체험을 해봤던 내용들, 그런 것들. 그냥 거기에 대한 약간 조금 더 실험, 뭐라 해야 될까? 실험적이고 과학적으로 증명된 사실들, 증거들이 좀 있는 것 뿐이지, 뭐 처음 뭐 새로 접하는 뭐 이론이 있거나 이러진 않더라고요, 사실. 그러니까 보면은 여기 이 뭐야 이거 의식혁명이라는 책을 보면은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제가 이거 캡처를 한 건데, 이거, 이거 제가 제 거가 아니라 캡처가 돼, 캡처한 건데, 이렇게 의식의 수준이 나눠져 있대요. 이렇게 여기 보면은 일부터 아, 아, 아. 일부터 여기 천까지, 천까지 있어갖고, 자, 여기 이백 밑으로는 이제 좀 에너지가 낮은 거야. 의식 수준이 좀 낮은 거고, 이백 위로는 높은 건데, 어, 보편적으로 우리 이제 인류가 가지고 있는 의식 수준이 이백사 정도 된대요. 이백사. 이백사 정도 된대. 이백사. 이런 내용은 이제, 이런 내용은 처음이었죠. 그러니까 의식 수준을 과학적인 수치로 이렇게 나눠놓은 걸 본 건 처음이었는데, 어쨌든 간에 그 표현의 방식이 다른 것 뿐이지, 그, 뭐랄까, 핵심 내용이 다른 건 아니니까, 사실. 내가 이런, 그러니까, 어, 어떤, 어떤 얘기 해주고 싶었냐면은, 이제 사실은 이제 예전에 제가 게임 방송을 했었잖아요. 게임 방송을. 이제 게임 방송을 했었을 때는, 여기 보면은 뭐, 제가 여기 이 표를 보면은, 옛날에 게임 방송을 할 때는 약간 애들이 어, 분노, 적대적인 이런 분노, 분노의 모습, 아니면 욕망의 모습 이런 게 많았어요. 애들이 댓글, 댓글에서, 댓글에 그런 게 많았어요. 근데 어, 요즘 이제 이런 이제 자기개발 방송을 하니까 좋은 분들, 되게 좋은 분들이 많아요. 막 되게 좋은 분들이 많은데 가끔 가다가 눈에 거슬리는 댓글들이 하나, 하나씩 있는데 그게 자존심 댓글들. 자존심, 멸시함이라고 써있잖아요. 멸시함. 멸시함. 이게 뭐냐면은, 그러니까 남을 막 너는 되게 하찮은 존재야 하고 말하는 게 무조건 멸시가 아니라 일단 상대방을 나보다 아래로 보는 게 그게 멸시거든요. 그러니까 뭐랄까, 내가 상-, 상대방보다 더 높아. 위치관계적으로 더 높아. 그렇게 보는 게 그러니까 자만이고 거만한 거예요, 그게. 음. 그런 사람들이 좀 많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어, 영적 자만을 부리는 사람들이 좀 많이 있어요. 어, 근데 그거를 티가 안 나게 해, 하는 경우들도 좀 있어갖고 보통 사람들은 모르거나 자기도 모르는 경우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제 눈에 보이거든요. 아, 이 사람이 영적 자만이구나. 영적으로 자만하고 있구나. 말이 달라요. 똑같은 말을 해도 말의 뉘앙스가 다르고 담겨있는 내용이 달라요. 이거 조심해야 돼. 영적 자만은 두 번에 걸쳐서 이루어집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자만이라는 거는 언제 언제 생기냐면은 아무것도 모를 때, 아주 무지할 때, 아무것도 모르니까 막 말하는 거야. 모르니까 함부로 말할 수 있어요. 모르니까, 그렇잖아요. 무식하면 용감하다고, 모르니까 아무것도 모르니까 그냥 함부로 얘기할 수 있는 거야. 거만하게 굴 수 있는 거예요. 모르니까. 근데 두 번째 거만이 찾아옵니다. 이제 조금 공부를 하다 보면은 겸손해져, 사람이. 겸손해지다가 어느 정도 그 단계를 넘어가죠. 그러면 사람이 또 거만해집니다. 어느 순간에. 난 이만큼 알아. 이건 사람들이 모를 거야. 이거는 되게 어려운 내용이야. 난 이걸 알다니. 난 진짜 똑똑해. 하면서 그게 이렇게 표면화되어 있진 않지만 무의식적으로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나는 남들보다 나은 사람이야. 나는 영적으로 남들보다 나은 사람이야. 난 더 깨어있는 사람이고 더 뛰어난 사람이야 라는 그런 의식이 무의식적으로 있는 사람도 있거든요. 그런 사람들이 상대, 상대방을 항상 자기보다 낮게 봐요. 그러니까 의식 수준이 낮게 봐요. 근데 제가 봤을 땐 의식 수준이 낮아요. 그렇게, 그렇게 행동하는 사람은 의식 수준이 낮은 거야. 높을 수가 없어요. 나와 있는 것처럼 백칠십오. 여기 보이시죠? 이거야, 이거. 의식 수준이 이 수준인 거예요. 남을 낮게 보는 사람들은 이거예요. 진짜 사랑으로 차인 사람들은 남을 낮게 보지 않아요. 제가 언제, 언제 여러분을 낮게 본 적이 있습니까? 제가 여러분보다 한 개라도 더 안다고 해서 여러분 낮게 보지 않거든요. 저는 학생, 그러니까 막 저보다 한참 어린, 진짜 열 몇 살 어리고 한참 어린 학생들한테도 배운단 말이야. 그죠? 제가 못하는 체험들을 할 때도 있고, 혹은 그 친구들을 반면교사 삼아서 그 친구들이 막 실수할 때, 아, 나는 그러지 말아야지 하면서 오히려 배움을 얻고, 그렇게 항상 존중하잖아요. 항상 존댓말 쓰면서 아무리 어려도 초등학생한테까지 존댓말 쓰잖아요. 이게 중요한 거거든요. 항상 배움의 자세.
그리고 같이 배워간다는 자세. 내가 이 사람보다 낫다가 아니라 같이 배워나가는 거거든. 근데 자꾸 이렇게 공부하다 보면은 영적 자만이 자꾸 이어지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 이런 댓글 보면은 내가 이제 누가 누가 영적 자만이다 지적은 안 해요. 그냥 아 그냥 이 사람 영적 자만이네. 자만심에 빠져있구나. 보이는데 그냥 넘어가거든요. 근데 그거 되게 조심해야 돼요, 여러분들. 영적 자만에 빠지면은 성장이 멈춥니다. 성장이 멈춰요. 왜냐면은 사람들이 자꾸 아래로 보거나 아니면은 사람들이 이 사람이 제대로 알고 있나 제대로 알지 못하나 하면서 그걸 자꾸 판단하는 눈으로 보려고 해. 지가 배울 생각은 안 하고 남들이 잘했나 잘 못했나 그거를 계속해서 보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배울 수가 없죠. 그러니까 늘 수가 없죠. 거기서 멈추는 거예요. 자꾸 남들 막 품평하면서 이 사람은 어떻고 저 사람은 어떻고 이러면서. 보통 그 영적 자만하시는 분들은 자기가 잘 몰라요. 네. 잘 몰라요. 그러니까 자만하는 거죠. 근데 쪽, 자기보다 조금만 깨달은 사람이 보면 티가 나요. 그냥. 아, 이 사람은 그냥 딱 건방, 그냥 건방 떨고 있구나. 아무것도 모르는데. 진짜로. 그게 내가, 내가 진짜 어린 학생한테도 존댓말 쓰고 막 이런 것들이 나이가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진짜로. 이런 깨달음이나 이런 이제 자기 개발에 있어서 나이가 정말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영적 나이가 중요합니다. 영적 나이. 그러니까 영적 나이는 만약에 제가 아흔 살이라고 해도 진짜 무지할 수도 있는 거고, 제가 진짜 열, 막 열두 살, 막 세 살 이래도 똑똑할 수 있는 거예요. 부자, 그, 누구였죠? 부처님이, 부처님이 태어나자마자 천상천하 유아독존이라고 했다고, 어린 나이에. 영적 자만인지 아닌지 확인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영적 자만은 누구를 자꾸 가르치려고 해요. 그러니까 내가 이 사람보다 높은 위치에서 자꾸 가르치려고 하는 게 자만인 거예요. 근데 영적 자만이 아닌 경우에, 그러니까 진짜로 영적 자만이 아니고 이렇게 그냥 진짜 사랑에서 나오는 거면은 조심스럽고 상대방을 배려하는 마음이 있어요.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아요. 상대방이 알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저는 항상 조심스러워. 근데 나도 그러면, 나도 그럼에도 실수할 수 있어요. 근데 항상 조심스러워요. 왜냐면은 내가 이렇게 알려준다고 알려주는데 상대방이 알 수도 있고, 그리고 또 불쾌할 수도 있다는 거를 알고 있으니까 그 배려심에서 말이 조심스럽게 나가요. 말이. 말이 함부로 나가지 않고 조심스럽게 나간단 말이야. 내가 오늘 모자 쓴 이유 뭔지 아세요? 모자 쓰면은 약간 뭐 단전호흡이라느니 뭐 이런 영적인 것이랑 약간 멀어 보이지 않습니까? 약간 뭐랄까 힙합 할 것 같고, 어? 약간 노는, 노는 건 아니지만 약간 그렇지 않습니까? 거리가 좀 있어 보이지 않나요? 그런 이제 선입견을 깨고 싶어서 모자 쓰고 왔어요, 오늘. 선입견이에요, 그게. 나이도 선입견입니다. 제가 나이가 아직 젊어서? 그 나이는 진짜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진짜로. 나이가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 내가 얼마큼 얼-, 체험했는지 모르잖아요, 여러분들. 내가 어떤 경험들 했는지. 내가 진짜로 농담하는 게 아니라 여기 나와 있는 책의 내용들 있잖아요. 이 부분 중에서 체험 못한 부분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이분이 했던 거 막 여러분 놀랍죠? 제가 했던 체험들이에요. 근데 그게 나는 그거 갖고 건방, 건방 떨지 않잖아요. 그, 그, 그게 건방 떨 만한 내용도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막 책을 보면은 그 책에, 책을 읽으니까 와, 그게 그만큼 여러분들이 막 성장한 것 같죠. 근데 그게 아니거든. 그 책을 봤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그만큼 영적으로 나, 성장한 게 아니라, 그 책을 이해했다고 여러분들이 성장한 게 아니라 그 책에 나와 있는 내용을 체험을 할 때 성장하는 거거든요. 체험을 할 때. 근데 여러분들 막 책만 보면은 아, 나 이만큼 성장했어. 나 이제 어? 영적으로 되게 뛰어난 사람이야. 너는 이 자식아, 어? 이도 책 좀 읽고 마, 이 자식아 이러면서 건방 떨면 안 된다는 거야. 어? 여러분들. 체험을 해야 된다고, 체험을. 어떤 책을 본다고 해서 그게 여러분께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막 엄청 깨달은 분의 이야기를 듣는다고 해서 여러분이 깨달은 게 아니란 거예요. 누구 막 깨달은 사람 옆에서 안다고 해서 자꾸 그거 갖고 잘난 척하지 마시라고요, 여러분들. 여러분의 생각이 진리고 여러분의 생각이 가장 옳다고 생각하지 말라고요. <laughs> 진짜로 여러분들. 이게 너무 근데 내가 계속 해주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은 그런 사람들이 자꾸 생겨요. 하나씩 하나씩. 그래서 얘기하는 거예요. 응? 진짜로. 영적 자만하면 안 돼요. 진짜. 항상 배우는 자세. 내가, 내가 아는 선, 뭐냐. 선배님들? 내가 아는 선배님들은 항상 배우는 자세였어요. 항상 자기는 부족하다고 하고. 왜냐면은 그분들은 근데 수십 년을 수련했는데도 항상 부족하다. 마음 공부를 수십 년 했는데도 아직도 더 나아가야 된다. 아직 아무것도 못했다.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에요. 그런 분들이 진짜예요. 호킨스 박사님의 제가 강의를 봤어요. 똑같은 말 하셔요. 아니, 똑같은 말 하십니다. 겸손해야 된다고. 그래서 호킨스 박사님의 강의를 봤는데 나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라고 얘기해요. 그렇게 하나님한테 내맡겨요. 신한테 내맡겨요. 전 아무것도 모릅니다. 그게 맞는 거거든요. 우리가 인간의 두뇌로 아무리 뛰어나봤자 우물안 개구리예요. 우물안 개구리. 내가 안다고 생각하는 순간 여기를 벗어나지 못해. 어제 제가 뭐냐 최근에 제가 말씀드렸죠. 천재는 천재라는 그 우물 안에 갇히기 때문에 점점 시간이 흐를수록 자기 한계 속에 갇힌다고. 그래서 천재는 어렸을 때는 되게 막 부각이 되지만 나이를 먹을수록 오히려 몰락한다고 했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나라는 한계 속에 갇혀버리면 끝나는 거야, 그냥. 더 이상 나올 게 없어요. 근데 나는 아직도 몰, 나는 아직도 모릅니다. 난 아무것도 모릅니다 하고 나한테 지혜를 주세요 하면서 신성과 연결된다면은 신성의 지혜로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많은 걸 보여줄 수 있어요. 정말. 정말 중요한 거예요. 이게 정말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내가 진짜로 이걸 계속 얘기해주고 싶었어요. 이거를 내가 만약에 사랑이 없었으면 말하지 않았을 거야. 왜냐면은 이런 말을 하면 누군가는 불쾌해. 이게 찔, 양심에 찔리는 사람은 불쾌할 수 있어요. 그러면 나한테 적이 생길 수도 있어요. 괜히 이제 이런 얘기 해갖고. 그러니까 나한테 안 좋을 수도 있는 거야. 그러니까 얘기 안 했겠죠. 근데 나는 정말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내 자식을 너무 사랑한다면은 잘못된 길로 가는 거를 내가 방치하겠습니까? 거기는 아니야. 일로 와. 얘기해 줄 거 아니, 얘기를 해줄 거 아니야. 그쵸? 그런 마음이야 지금. 영적 자만하지 마시라고. 진짜로. 변은 익을수록 고개를 숙이는데 왜 자꾸 고개를 빳빳이 드냐고요. 잘난 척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댓글로. 댓글로 잘난 척하지 마시라고. 내가 볼 땐 진짜 수준이 진짜 낮은데 자꾸 다 잘난 척하는 게 보인다니까요.
제 눈에 수준 낮은 게 보일 정도면 진짜 수준 낮은 거예요. 나도 낮은데, 나도 수준이 낮은데 나, 내 눈에 낮게 보이는 거는 진짜 수준이 낮은 거야. 그런 자신의 밑바닥 드러내지 말고 잘난 척하지 마세요. 그냥 여러분이 저보다 낫다고 생각해도 그냥 항상 배우는 자세. 자기보다 낮은 사람한테도 배우는 자세. 그런 겸손함. 거기서 여러분이 진짜 성장할 수 있는 거예요. 인생은 거기서 출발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영적으로 배우든 자기 개발을 하든 뭐 인생에 나중에 그냥 사회에 나가든 이 기본이에요. 이거는 기본. 어딜 가나 진짜로.